하겠습니다. 현대로템입니다. 이십삼 년 칠월 십일 저녁 여덟 시 이십육 분입니다. 현대로템 지금 보시면 네, 이십일선 터치했죠? 네. 이십일선을 내려오다가 다시 반등했습니다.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약간 밑꼬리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겠다고 발버둥을 치는 거죠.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예, 보시죠. 예. 삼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그죠? 삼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마이너스 구 점 팔 퍼센트 떨어졌죠? 합의 치면 한 육십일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 올라갔다가 조금 내려왔는데요. 일단, 예, 여기서는 조금 사는 겁니다. 예. 뭐 십 퍼센트를 냈든 오 퍼센트, 오 퍼센트가 됐든 또 비중을 싣고 여기 오면 좀 더 사고요. 이, 이 금액이 아니라 이 육십일선 그리고 백이십일선 만약에 오면 비중을 조금 더 싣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좀 여기까지 빠지면은 괜찮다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올선 찍은 거 보고, 예, 이게 앞으로도, 예, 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예, 한창이기 때문에, 예, 재무도 지금, 예, 괜찮게 컨센서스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가 지금 사만 천 원인데 아직도 도달돼 안 돼 있고, 영업이익은 꾸준히 이십오 년에는 거의 두 배네요. 두 배. 그죠? 두 배. 못 가도 육만 원 이상은 가겠는데요. 엄연히 따지면 팔만 원 가야 되는 건데, 지금 금액에 대해서 지금이 삼만, 그죠? 좀 칠만 이천 원 정도 가야 되죠. 피이알 보겠습니다. 업종, 업종 피이알은 삼십이 점 사구, 현재 이십 점 팔입니다. 오늘 좀 떨어져서, 예, 조금 저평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예, 음, 사십일, 어, 사조 천억 원. 주식수는 네, 억이죠. 일억 구백십사만 주. 그리고 국민연금공단도 있기 때문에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이 엠에스아이, 엠에스씨아이 편입이 예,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후보군에 오른 것 같은데요. 보시면 네, 로템 있죠? 낮, 낮긴 낮지만 예, 그래도 이 후보에 올라가 있습니다. 낮긴 낮지만 예, 아직까지 팔월 십일일까지이기 때문에 추가 수주 공시가 있으면 예, 음, 시총에 올라가기 때문에 시총이 예, 이제 시총이 오조, 오조 정도 되면 편입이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목표가 도달하면 편입도 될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아까 보여드린 예, 컨센서스에 예, 나와 있습니다. 한 사만 천 원 정도 되면은 좀 더 올라가면 되겠죠? 그래서 요번에 안 돼도 다음에 되기 때문에 예, 괜찮다. 예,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고 이격이 좀 벌어졌지만 여기, 여기는 예, 이십일선을 터치했기 때문에 눌림목이다. 그죠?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만 다시 올라가도 예, 괜찮죠? 그래서 추천드리고, 어, 또 이제 육십일선 터치하는데 또 눌림목 오시면 좀 더 담고, 백이십일선까지 오진 않겠지만 만약에 오면 좀 더 담고 해서 예, 이십오 년까지 예, 가져가시면 부자 될 걸로 보입니다. 도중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협상하게 되면 주가는 빠질 수 있, 있습니다만 그래도 예, 예, 우리나라는 북한과 남한이 계속 마주하는 그런 분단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그 케이투 이런 장갑차 같은 경우는 케이쓰리까지도 진보가 돼서 향후에 어, 더욱 더 발전이 될 것으로 염려가 되고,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는 협상한다 하더라도 다시 또 전쟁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그런, 어, 중요한 요지이기 때문에 예, 떨어졌을 때 더 모아가시는 전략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